10월 17일.
2025년 10월 17일 신문을 통해 알게 된 것들. 방콕포스트 근거 없는 보도. 주태국 한국 대사관은 해당 신문이 일면의 사기 사건 합의가 평화의 열쇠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같이 주장했다고 전하고 즉각 성명을 내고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 첫날 한복의 날인 21일 기념식 및 기간 중 다양한 행사와 할인, 한복 착용자를 대상으로 롯데월드 50% 할인, 서울스카이 35% 할인, 국립현대미술관 무료 입장, 국립국악원 토요명품 공연 50% 할인. 아프리카판 노벨 평화상이라 불리는 이브라임 상이 대표적이다. 수단 출신의 영국 부호 이브라임이 2006년 만들었다. 헌법에 따라 권좌를 스스로 내려놓은 지도자만이 대상이다. 독재와 부패로 점철된 아프리카 지도자들에게 평생 먹고 살 돈을 줄 테니 부패만 하지 말라는 의미로 일시금 500만 달러, 이후 매년 20만 달러의 연금을 평생 지급한다. 최근 5년간 현역 복무 부적합 판정을 받은 장병은 총 22,289명, 이들 중 80% 이상이 정신질환. 엠브레인 퍼블릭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한국리서치 공동 전국지표조사 보고서 응답자의 56%가 취업 창업 등 경제 이야기라고 응답. 다음으로 결혼 육아 등 정치, 주택부동산 등. 지난 4년간 신용카드로 코레일 승차권을 상습적으로 예매 환불한 상위 30명의 환불액은 59억여 원에 달해 최다 환불자인 A씨의 경우 15억, 업무방해로 800만원 벌금형, 신용카드 실적을 올리는 데 쓰이는 대표적인 꼼수. 환자 식대는 보건복지부가 물가지수를 반영해 정하는데 올해는 5,530원이다. 전년보다 3.6% 오르긴 했지만 지난해는 신선식품 지수가 14년 만에 최고치인 9.8% 올라 적자가 커졌다. 원가의 60% 수준이라는 조사도 있다. 국내 금시장은 과열 양상. 15일 국내 KRX 양 금 가격은 22만 7천원으로 국제시장 19만 1,470원에 비해 김치 프리미엄이 18.56%, 장중 한때 20%를 넘기도. 실물 구매는 물론 관련 투자 상품도 신중 필요. 비닐 코팅 등으로 일반 종이와 다르기 때문에 재활용 분리도 별도로 해야 한다. 특히 멸균팩은 알루미늄 코팅 등이 있어 일반 종이팩과도 별도로 구분돼야 한다. 하지만 이를 위한 분리배출 체계는 여전히 미비한 수준. 2021부터 2025학년도 영재고 출신 의대 진학자는 667명, 과학고를 포함하면 1000명이 넘는다. 교육비 환수 등 페널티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 재수를 하거나 대학 진학 후 진로를 바꾸면 교육비를 토해낼 필요도 없다.
지금 구독하시면 오늘의 핫이슈를 한눈에 정리한 뉴스레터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